됐다. 어, 지하 들어. 이거 지하 삼 층. 이거 이거. 이거 이거.
오늘은 뭘 많이 발랐네.
어. 음, 이건 아니야. 이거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목소리가 안 나와요. 자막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방사선 때문에 이제 피부가 화상을 입은 것처럼 벌게지고 껍질이 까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방사선 종양학과 교수님께서 어 이제 피부과를 다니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화상 전문으로 하는 피부과를 어 알려주셔가지고 어 거길 다니고 있어요. 강남 세브란스에서 가깝습니다. 어 가까운 위치에 있고 어 여기는 화상이나 뭐 다친 그런 뭐 흉터 치료 이런 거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예요. 오늘까지 네 번째 갔어요. 이제 초반에는 여기 까진 부위만 드레싱을 부분적으로 해주셨는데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드레싱을 해야 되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남편이 그러던데 그 배나 사과, 과일 싸는 그거 그거 같다고 이렇게. 진짜 이거 목 그 방사선 받으시는 분들 아프다고 참지 마시고 피부과 꼭 가세요. 이게 드레싱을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가 엄청 커요. 너무 쓰라린데 어, 어찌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. 방사선이 끝난다고 해서 이게 딱 낫는 게 아니라 그동안 방사선 했던 게 누적이 되기 때문에 예상하기로는 이 주 동안은 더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음, 아, 이뻐요 했어.
귀여워.
음, 꽃비.
두 달 만에 갑상선 센터 교수님을 만납니다. 그래서 시간을 제어하고 드레싱 시간이 남아서 밥 먹으러 왔어요. 두 달 만에 갑상선 센터 교수님 만나는데 긴장이 됩니다. 뭐라고 하실지 궁금하네요.
잠시 잠시 그래갖고 한뭐 이틀 하면 또 땡겨.
맛있겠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마지막 방사선 치료받으러 왔어요. 화이팅! 방사선이 다 끝났다. 울컥울컥해요. 방사선 삼십 회 끝. 드디어 끝. 지금 강세 진료 다 끝나고 외래 다 끝나고 피부과에 갑니다. 빨리 드레싱 해야 돼. 너무 아파.
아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매봉 터널 진입입니다. 터널 진출 직후 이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이 카메라에는 이게 실제 색깔이 안 나오네. 붉게만 나오네. 아, 아파. 근데 꼭 목 안 씻어가지고 태 낀 사람 같이. 그지? 까맣게.
피부가 타서 그래. 껍질 벗겨져가지고.
그치? 그게 죽은 죽은 피부잖아.
피부.
아, 아파. 물도 웃기네.
웃기지. 근데 이게 접착력이 약해서 다 떨어진다.
어, 괜찮아. 떨어져도. 어차피 내가 간지러우면 뜯어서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긁거든.
긁지 마.
간지러워.
간지러워도 참어.
오늘 항암 날인데 항암을 못하고 왔어요. 종양내과 교수님께서 보시더니 이제 목도 이제 피부도 이제 심해서 이렇게 드레싱을 다 했고 목소리 안 나오는 거랑 이런 거 보시더니 저 입안을 좀 살펴보시더라고요. 목이랑 편도랑 저게 점막 이런 데가 좀 많이 부어서 이제 피 검사는 정상이라서 항암을 해도 되긴 하는데 항암을 하게 되면 이렇게 피부라든가 점막이나 이렇게 목 이런 데가 이제 회복이 좀 더디다고 하더라고요, 아무래도. 그래서 오늘 그냥 항암을 한 주 더 쉬기로 했습니다.
일 층입니다.
The one I love.